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임동물 메디컬센터의 매니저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수술이나 마취가 들어가기 전에 보호자님들께 말씀드릴 사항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가지와 주의해야 할 사항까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마취 전 안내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제 마취 전에 담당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 1층 리셉 선생님들이 하시는 공통적인 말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금식 금수 안내입니다. 네, 그래서 금식 금수에 관련된 것을 이제 안내를 받으신 적이 있으셨을 거예요. 금식 금수 같은 경우에는 마취가 들어가기 8시간 전까지만 급여를 해주셔야 되세요. 예를 들어 마취가 8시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식이와 음수는 12시 전까지만 급여를 해주는 게 맞는 거겠죠. 그래서 보통 저희가 금식금수 안내를 드리면은 물도 안 돼요 라고 하시는데, 네, 물까지 안 해주시는 게 최대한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8시간 동안 일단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먹어요. 마취가 들어가기 전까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 보호자님들께서 우리에게 탈수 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쭤봐 주시는데 내원하고 나서 마취가 들어가기 전까지 수액을 맞습니다. 그래서 탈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금식 금수 안내를 드렸는데 평소에 우리 아이가 먹고 있는 내복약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똑같이 먹여도 되는지 이것이 궁금하시다면은 꼭 담당 수의사 선생님이랑 상담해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그 다음 마취 안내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은 일반적인 마취 회복 기간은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강아지의 경우에는 대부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 고양이의 경우에는 아이들 상태마다 깨어나는 시간이 현저히 달라요. 근데 대부분 저희가 이제 1시간으로 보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서 마취 또는 수술이 끝나고 나서 보호자님들 면회 오실 때는 마취 회복 문자를 받으셨다면 그 기준으로 1시간 이후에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개와 고양이 모두 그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마취 회복 시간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이거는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취가 깨고 나서 이제 3시간 동안이 부작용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그 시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마취 끝나고 나서 한 3, 4시간 동안은 병원에 있으면서 수액도 맞고 선생님들의 모니터링을 요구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취가 끝나고 회복도 어느 정도 다 해가지고 아이가 퇴원을 했어요. 그럼 퇴원을 하고 나서 보호자님들께서 알으셔야 되는 그런 안내사항들이 몇 가지 있어요. 자, 우선 첫 번째로 환자가 퇴원하고 나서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다소 침울해 보인다거나 기운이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일정 시간 지나고 나면은 바로 괜찮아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두 번째로는 마취가 끝난 이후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 동안에 일시적으로 식욕이 조금 저하될 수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근데 이거는 환자가 받은 수술 항목에 따라서 그 식욕 저하 기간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이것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저희가 이제 호흡 마취를 했을 경우 기도 삽관 자극으로 인해서 하루 이틀 동안에는 기침 같은 게 가볍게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마취 후 안내사항 세 가지를 잘 지켜보셨다가 여기서 만약에 우울감이 계속 가는 것 같다, 계속 기운이 없는 것 같다, 밥도 며칠 동안 계속 안 먹는다, 그리고 킥킥거림을 더불어 구토도 지속적으로 일어난다 라는 증상이 보이시면은 병원으로 전화해 주셔가지고 전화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원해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마취에 관련된 주의사항이라든지 안내사항 같은 것을 좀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다음에는 입원이나 면회 안내사항 관련된 것들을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모두들 안녕!